피디에프에 있는 내용을 수정하려면 별도로 PDF 편집 프로그램을 사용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PDF 편집 프로그램을 검색하면 굉장히 많은 종류를 볼 수 있는데 무료 프로그램은 편집 기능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대부분 유료로 결제하고 사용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UPDF는 PDF 파일에 있는 내용을 수정하거나 편집할 수 있는 모든 기능을 제공하고 여기에 추가로 AI 기능을 통해 문서를 요약하거나 번역, 기타 다양한 도구까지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일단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 프로그램 소개를 보면 피디에프를 편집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요. 여기에 추가로 AI Assistant 기능을 사용하면 페이지가 많은 문서도 내용을 요약해서 확인할 수 있고, 채팅 기능을 활용하면 내용을 좀 더 빠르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 단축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번역 기능도 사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발표를 위해 자료를 정리할 때 마인드맵으로도 변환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UPDF의 장점 중에 하나라면 이렇게 많은 기능을 제공하면서도 가격은 굉장히 저렴합니다. 일단 무료로 다운로드 하기를 누른 다음에 체험판 버전을 설치합니다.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고 로그인을 한 상태인데요. 설치가 끝나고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복잡한 메뉴가 나열되어 있지 않고 굉장히 심플한 유아이를 볼 수 있습니다. 편집할 파일을 드래그하거나 파일 열기를 눌러 이렇게 불러온 다음에 좌측과 우측에 있는 툴을 이용해서 내용을 편집하고 저장할 수 있습니다. 좌측에 있는 메뉴를 눌러보면 상단 리본 메뉴에 쭉 나열된 옵션을 볼 수 있는데 모든 메뉴가 이렇게 직관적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각각의 도구를 선택한 다음에 필요한 옵션을 적용하면 됩니다. 편집에 사용할 수 있는 툴을 간단하게 소개하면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주석 기능은 강조 탭을 누른 다음에 색상을 선택하고 이런 식으로 표시할 수 있고요. 그리고 해당 부분의 내용을 추가하고 싶을 때는 스티커 노트라든지 우클릭해서 메모를 눌러 이렇게 내용을 추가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PDF 편집을 누르면 여기에서 텍스트라든지 이미지 추가, 링크 옵션도 사용할 수 있는데 수정하고 싶은 부분을 선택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변경하면 되고요. 개인적으로 다른 편집 프로그램과 다른 부분이 바로 이 텍스트 폰트입니다. 몇몇 프로그램은 여기에 텍스트를 입력을 하면 폰트가 바뀌는 경우가 있는데 UPDF는 선택한 텍스트 박스 안에 있는 폰트를 그대로 따라갑니다. 한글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렇게 그대로 따라가는 걸 볼 수 있죠. 그 외 나머지 도구 툴도 한 번씩 눌러보면서 필요한 효과를 이런 식으로 적용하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유피디에프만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AI Assistant 기능을 알아볼 텐데요. 우측 하단에 있는 AI 아이콘을 누르면 AI Assistant 메뉴가 활성화됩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아래에 있는 시작하기를 누르면 처리하는 과정이 진행이 되고, 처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당연히 파일 용량이라든지 페이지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까 이용하실 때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분석이 끝나면 해당 문서에 대한 요약을 간략하게 정리해서 보여줍니다. 일단 제가 테스트로 사용한 문서 페이지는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기에서 특정 부분에 대한 내용만 따로 확인하고 싶다면 질문하기 부분에 텍스트를 입력하고 대화를 진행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텍스트를 입력한 다음에 엔터를 누르면 입력한 텍스트에 대한 결과물을 보여주는데, 저는 예시를 위해서 목차에는 아무거나 입력했는데 이렇게 결과물을 알려주고 각각의 관련된 부분은 이런 식으로 질문한 내용과 비슷한 페이지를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 기능은 제품 사용서라든지 논문을 확인할 때 특정 부분을 빠르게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하면 시간적으로 많이 단축할 수 있겠죠. 그리고 질문하기 부분에 아이콘을 누르면 필요한 기능을 이렇게 추천해 줍니다. 페이지 요약이라든지 번역 기능, 페이지별로 따로 요약도 가능하고요. 마인드맵 생성도 이렇게 추천합니다. 참고로 마인드맵 생성 같은 경우에는 마인드맵을 누르면 페이지별로 이렇게 원하는 부분을 지정할 수 있고요. 언어도 목록에서 한국어를 선택할 수 있고 기타 다양한 언어도 선택해서 마인드맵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어를 선택한 다음에 이동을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지정한 페이지에 대한 마인드맵을 이렇게 생성해 줍니다. 그리고 문서 내에 있는 특정 부분의 이미지를 선택한 다음에 어떤 건지 바로 검색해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질문하기 아래에 있는 이미지 추가를 눌러 불러오거나 자르기를 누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선택한 다음에 질문하기에 해당 이미지가 어떤 건지 물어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품 설명서 PDF 파일에 있는 특정 부분을 이렇게 자르기로 캡처한 다음에 해당 제품은 어떤 건지 물어보면 질문에 대한 답이 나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자주 활용하는 기능은 바로 번역입니다. 예시를 위해 영문으로 된 문서를 불러왔는데요. 번역을 누른 다음에 번역하고 싶은 페이지를 지정한 다음 번역할 언어를 목록에서 선택하고 이동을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아주 빠르게 해당 페이지를 번역해서 보여줍니다. 예전과 달리 번역된 내용을 보면 굉장히 매끄러워진 걸 볼 수 있고요. 개인적으로 해외에서 물건을 직구한 다음에 가이드 파일을 다운로드하고 열어보면 한국어로 되어 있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물론 해당 문서를 연 다음에 캡처를 해서 오씨알 기능을 다른 프로그램에서 적용하는 방법도 있지만 일단 시간도 오래 걸리고 답답했었는데 UPDF를 사용하면서 그런 부분이 깔끔하게 해결이 돼서 개인적으로 정말 만족하고 사용하는 기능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UPDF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AI 모델은 챗지피티 사 점 오, 흔히 사 점 영이라고 하는 버전과 최근에 알려진 딥시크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딥시크는 질문하기 부분에서 선택한 다음에 적용하고 사용하시면 되니까 이용하실 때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편집이 끝난 다음에 내보내기 할 때는 우측에 있는 툴 목록에서 PDF 내보내기를 누른 다음에 여기에서 확장자를 선택하고 진행합니다. 단순히 열람만 하거나 편집할 수 없게 하려면 암호화 옵션을 사용하시면 되고, 파일 공유 기능을 누르면 공유 링크를 생성할 수 있고요. 다른 형식으로 저장을 누른 다음에 별도로 파일을 저장하거나 클라우드에 저장도 가능하고 합치거나 용량 줄이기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UPDF 클라우드 저장을 누르면 프로그램 초기 화면에 있는 UPDF 클라우드 탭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업데이트로 추가된 PDF 도구 탭을 누르면 개별적인 옵션을 통해 좀 더 빠른 작업이 가능하니까 여기에 있는 옵션도 이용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유피디에프의 또 다른 장점이라면 하나의 계정으로 Windows, Mac, iOS, Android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Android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는데 플레이스토어에서 유피디에프를 검색한 다음 설치를 하고 실행하면 Windows 설치 프로그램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심플한 유아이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플러스를 눌러 피디에프를 생성할 수 있고 소장하고 있는 PDF 파일을 불러와서 편집할 수 있습니다. 불러오는 방법은 폴더 우측에 있는 폴더 권한 부여를 누른 다음에 수권을 누르고 여기에서 파일이 저장된 폴더로 이동한 다음에 파일을 선택하고 불러옵니다. 이렇게 불러온 다음에 편집하거나 상단에 있는 에이아이 어시스트 도구를 이용해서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면서 가격도 저렴하고 사용법이 쉬운 PDF 편집 프로그램이 필요한 분들은 오늘 소개한 유피디에프로 작업 시간도 단축하고 업무 효율을 높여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